안녕하세요. 이엘리예요. 우리 만들 것은 팔찌입니다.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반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다 펼칩니다. 그 다음엔 가운데 여기 점에 맞춰서 이걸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쪽도 세모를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엔 펴주세요. 그 다음엔 이쪽 선에 맞춰서 이 큰 세모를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펴준 다음에 이쪽도 큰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펴주세요. 그 다음엔 세모를 좀 작게 만들어 주세요. 이쪽도 세모를 좀 작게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엔 두 개 펼칩니다. 뒤로 돌려서 애기 세모를 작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뒤로 보내주세요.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로 또 보내서 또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뒤로 보내서 또 접어줘요. 그 다음엔 이쪽도 애기 세모를 잡아서 뒤로 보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해서 뒤로 또 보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이걸 이렇게 앞으로 보내줍니다. 또 뒤로, 또 앞으로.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해갑니다. 그 다음엔 이걸로, 동그란 걸로 여기, 이걸 여기에 대서 김밥처럼 말아줍니다.
돌려서 또 이쪽도 말아주세요. 그 다음엔 이걸 안으로 집어넣으면 팔찌가 완성됩니다. 안녕.